예, 안녕하세요, 강아G입니다. 오늘은 패드 R3 버튼이 왼쪽으로 자동으로 입력되는 현상 때문에 수리하는 방법을 조금 설명드리려고 해요. 설명이라기보단 직접 시연을 보여드리는 건데, 이거는 어, L3 버튼을 쓰다 보면은 이게 자동으로 이렇게 왼쪽으로 아무것도 안 했는데 왼쪽이 입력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계속 지속적으로. 그래서 화면이 뱅글뱅글 돈다거나 아니면 이거 버튼을 눌렀을 때 왼쪽 누름, 이런 현상이 자꾸 나타나거든요. 그래서 이거를 자체 수리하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드리려고 합니다. 영상이고요. 음, 이거는 시청자분들이, 아, 시청자 중에 한 분이 자기도 같은 현상이라 어떻게 고칠 수 있는지 알려주시면 감사하겠다 해서 영상으로 남기게 되었습니다. 우선 필요한 거는 뭐 고장난 패드 당연히 필요하겠고요. 그리고 이 일자 드라이버와 십자 드라이버입니다. 사이즈는 안경 사이즈로 준비해 주시면 좋겠고요. 뭐 없으면은 조금 곤란합니다. 아무튼 이 두 개가 있다면은 좀 더 수월하게 만들 수 있고요. 추가적으로는 핀셋 같은 것도 있으면 더 좋아요. 핀셋이 있으면 좀 세밀한 부분 같은 경우 그 일을 맞출 수 있기, 그 뺐다 꼈다 할 수 있기 때문에 음, 이렇게 쓰면 될 것 같고, 핀셋도 준비해 볼까요? 네, 혹시 몰라서 핀셋도 준비했습니다. 좀 집게. 손가락이 안 들어간 부분은 이런 걸, 이런 집게를 이용해서 해주시면 됩니다. 자, 우선 어, 패드를 많이 쓰신 분이라면은 조금 손때가 많이 껴있기 때문에 어, 눈 조심하시기 바랍니다. 패드를 뒤집어 주시고요. 여기 각각 부위에 있는 네 군데의 나사를 풀어줍니다. 십자 드라이버로 이렇게 해서 풀어주시고, 이 선생님 팔로우 감사합니다. <laughs> 갑자기? 갑자기 지금 팔로우를 하셨다고? 오, 이거 녹화 중에 이거 방송은 아닌데 이상하네. 그냥 아닙니다. 아무튼 이렇게 풀어줍니다.
이렇게 네 개의 나사를 풀어주게 되면은 여기서부터가 좀 중요한데요. 이 부분을 잡고 이 부분을 잡고 이렇게 조금 세게 해줘야 돼요. 근데 이러다가 부서지는 경우도 있기도 한데, 너무 겁내면, 너무 힘을 안 주게 되면 이게 부서질까봐 힘을 안 주면 안 빠지는 경우도 생기거든요. 아무튼 이렇게 빼주시고, 너무 빠졌는데? 음. 어쨌든 이렇게 뺐으면은 뒤집어서 해주셔야 돼요. 그래서 저는 하도 분해를 많이 했기 때문에 이렇게 배터리가 고정이 안 된 상태로 되어 있는데요. 원래 이게 고정이 딱 돼 있어야 되는데 아닌가? 원래 고정이 안 돼 있었나? 어쨌든 저처럼 실수하지 마시고 거꾸로 이렇게 해주, 빼주시면 됩니다. 이런 식으로 딱 게딱지 열듯이 이렇게 분리를 해주셨으면은 여기 연결되어 있는 부분이 있어요. 이 부분, 이 부분을 이렇게 잡고 당겨 주시면 이렇게 빠집니다. 자, 이렇게 들어가는 거예요. 이렇게 이런 식으로 파란색이 안쪽에 들어가게끔 꽂아주시면 됩니다. 나중에 이때 핀셋이 필요할 수도 있고 손이 작으신 분이라면 쉽게 할 수 있겠죠. 어, 잠깐만, 이게 원래 여기가 아닌데. 음, 맞나? 맞구나. 어, 맞네요. 제가, 제가 착각했네요. 자, 그럼 이제 배터리가 있는데요. 배터리도 분리를 해줍니다. 배터리 같은 경우는 이쪽에 있는데, 여기 자세히 보시면 여기 홈이 있어요. 홈. 보일라나? 음, 홈을 잡고 이렇게 잡고 흔들흔들, 너무 세게 당기면 이게 선이 끊어질 수 있기 때문에 이 홈을 잡고 흔들흔들 흔들 조금씩 조금씩 빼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이렇게 빠졌죠. 이거는 따로 이렇게 해주시고, 자, 그 다음에 이 패드를 떼야 돼요. 여기도 십자 드라이버로 안쪽을 또 열어줍니다. 배터리가 고정되어 있던 부분인데 왜 제 배터리는 고정이 안 돼 있었을까요? 이렇게 이 안쪽에 있는 것도 분리를 해주시고, 음, 뭐지? 막 부서진 것 같기도 하고, 음, 제가 패드를 좀 험하게 다루기 때문에 가끔 집어 던지기도 하거든요, 승질낼 때. 그래서 고장 났을 수도 있어요. 부러지거나. 자, 그럼 이제 이게 분리가 됩니다. 이렇게 분리가 되는데 여기서 조금 조심을 해주셔야 돼요. 잠깐, 걸려있는 것들이 조금 있거든요. 조심조심해서 빼주셔야 됩니다. 아, 이 물론 여기를 먼저, 아, 여기를 먼저 열어야 되는구나. 이쪽을 먼저 빼주시면 됩니다. 이게 중요해요. 이게 망가지면 안 되기 때문에 이 부분을 잡고 이렇게 빼주세요. 이게 나중에 끼기가 진짜 힘들어요. 요거를 좀 조심을 하셔야 됩니다. 자, 그럼 이렇게 해서 분리가 됐어요. 이렇게. 자, 그럼 문제의 버튼, 요 버튼이죠. 이 버튼은 그냥 빼주시면 됩니다. 빼고, 자, 그럼 이제 이게 눌렀을 때 움직이는 게 여기에요. 이 부분. 이 부분이 고장난 거기 때문에, 자, 이 부분은 보통 이런 문제가 있으면 얘를 통째로 뜯어내서, 음, 뭐라고 할까요? 다시 조립을 한다고 해야 되나? 새 부품으로 바꿔치우는, 그러니까 납땜을 다시 하는 그렇게 수리를 하거든요. 저 같은 경우는 그냥 여기다가 이렇게, 이때 이 일자 드라이버가 필요합니다. 틈새 있죠? 틈새로 비집어줘서 얘를 밀어줍니다. 밀어주시면은 요 안에 요 부품이 있어요. 이 하얀색 부품, 얘를 꺼내줍니다. 이렇게. 자, 그러면 이게 그 문제의 부품인데, 얘를 이쪽 좀 빤빤하게 이쪽 안쪽으로 빤빤하게 이렇게 당겨주세요. 아니, 너무 많이 하면은 이 들어갈 때 좀 문제가 생기기 때문에 어느 정도만 이렇게 이 안쪽 이쪽으로 많이 쳐져 있었던 걸 이렇게 세게 밀어줍니다. 안쪽으로 살짝만 힘줘도 되니까요. 이게 이렇게 너무 컸나? 조금. 여하튼 이 현상은 앞으로도 계속 나타날 거예요. 쓰다 보면은. 이쪽으로 이렇게 여기네. 잘 안 보이네. 잘 보일지 안 보일지 모르겠지만 여기에 금속판이 있어요. 금속판을 요 뾰족, 요 볼록 튀어나온 부분으로 밀어주시면 됩니다. 그럼 이걸 다시 껴주고요. 안쪽으로 껴주고 얘를 다시 덮어줍니다. 이렇게 덮어주면 이제 안에서 그동안 헐거워서 자도, 자동으로 이렇게 입력되던 것들이 이제는 좀 빳빳하게 들어가지게 됩니다. 저는 이런 식으로 고쳤어요. 그리고 이 고친 이유는 새 패드를 하나 장만을 했습니다. 제가 같은 현상이 한번 있었을 때 플스 그 서비스 센터에 가서 수리를 받았고요. 그리고 나서 또 같은 현상이 발생해가지고 아 이거는 그냥 수명이 다 됐나 보다 생각하고 새 패드를 하나 사고 이거는 그냥 갖고 놀 겸 한번 해보를 해봤어요. 뜯어, 뜯어서 한번 그냥 고칠 수 있으면 좋고 아니면 말고 하고 어떻게 생긴지도 궁금하잖아요, 솔직히 내부가. 그래서 하다 보니까 이런 문제점이 이거를 알게 되고 이렇게 이렇게 저렇게 만들어 이렇게 했더니 해당 현상이 사라진 거예요. 그래서 알게 된 방식이기 때문에. 부러졌네. 어디가 어디가 부러진 건지 모르겠지만 뭔가 부러졌어요, 제 패드에서. 이게 어느, 어느 부분인지는 모르겠습니다. 아무튼 부러진 건 뭐 어쩔 수 없고, 집어 던지다 보니까 여기저기 부러졌을 수도 있어요, 내부에서. 어디가 부러졌는지는 음, 모르겠네요. 이게 어디 부분이지? 음, 한번 다시 조립을 하도록 하죠. 얘를 다시 이렇게 꽂아주시고 꽂아주시고 어디가 부러진 걸까? 괜히, 괜시리 신경 쓰이네. 아무튼 다시 조립을 들어갑니다. 자, 다시 조립하는데 아까 이 부분, 이게 가장 넣기가 힘든데요. 여기를 잘 넣어줍니다. 어떻게 하면 잘 넣었다고 소문이 날라나. 여기로 다시 나와야 되거든요. 아까 그게 이 부분이 가장 힘들어요, 이거 할 때가. 그래서 좀 손재주가 없으신 분들은 많이 피곤할 겁니다.
이렇게 나왔죠? 나오면 이제 이 상태로 고정을 해주시고, 이게 보시면은 이렇게 손잡이 부분이 있어요. 여기에 이렇게 이거를 잡고, 안 보이나? 이렇게 잡, 잡고 딱 껴주셔야 됩니다. 이렇게 흰색 부분이 이만큼 남을 정도까지만 꽂으셔도 돼요. 끝까지 안 넣, 그게 끝까지 들어간 거기 때문에 이렇게 해주시면 되고, 이제 다시 조립을 하죠. 아, 여기서 부러진 건가? 음, 아닌데 어디지? 아무튼 이렇게 홈에 맞춰서 다시 연결을 해줍니다. 십자 드라이버로 이렇게 연결했으면 이제 여기는 연결됐고요. 여기 부분을 연결 안 해주면 <laughs> 나중에 이 부분, 이 네모난 부분이 작동하지 않기 때문에 연결 꼭 해주셔야 되고요. 여기가 이 안쪽, 이 회로선 부분이 다, 다치지 않게끔 해주시면 됩니다. 그 다음은 배터리. 배터리가 이게 고정이 되는 거였을 텐데 원래. 음, 뭐 아무튼 배터리는 뭐 어차피 모양이 맞춰져 있기 때문에 그냥 이대로 꽂으시면 됩니다. 이렇게 딸깍 꽂아주시고 여기 맞춰주시고. 고정이 안 돼 있었나 원래? 모르겠네요. 자, 그 다음 마지막 뚜껑, 이거를 낄 차례인데, 낄 때 주의할 점, 얘가 상당히 빡세거든요, 끼기가. 이런, 이런 식으로 좀 가까이 바짝 당겨줘서 해줘야 돼요. 이렇게 바짝 당겨서 아까 말했듯이 파란색 부분이 안쪽으로 가게끔 먼저 꽂아 주셔야 됩니다. 이렇게 이렇게 꽂아셨죠? 어느 정도 들어가면은 더 이상 안 들어가요.
너무 꺾일 정도로까지 해주시면 안 되는데, 여기 만져보시면 아시겠지만 여기에 딱딱한 플라스틱 같은 게 있습니다. 그래서 그걸 잡고 이렇게 꼭 꽂아주시면 돼요. 그게 손가락이 두꺼우신 분은 핀셋으로 잡고 꼭 꽂아주시면 됩니다. 이게 스크래치 긁히지 않게끔 이런 날카로운 거 말고 뭉툭한 게 있으면 더 좋아요. 뭉툭한 걸로 이렇게 잡아서 꾹꾹 눌러주시면 됩니다. 아니면 여기 살짝 꺾어서 살짝 꺾어서 위에서 이렇게 눌러주는 방법도 있고요. 플라스틱이 안에 있기 때문에 그걸 잡고 해주시면 됩니다. 난 괜히 이게 자꾸 불안하단 말이야. 어디가 부러진 거지? 그리고 이 상태로 그대로 덮어주시면 됩니다. 여기서 주의할 점은, 예, 요거 플라스틱 있죠? 플라스틱이 안쪽으로 들어가게끔 해줘야 돼요. 이렇게 이렇게 해서 배터리가 걸렸네. 얘 왜 자꾸 흔들거리지, 배터리가? 이렇게 해서 딸깍 하게끔 껴주시면 됩니다. 그럼 이 상태로 다시 처음 부분, 여기서 이제 다시 나사를 넣고 채워주시면 되는데, 채우기 전에 한쪽만 이렇게 일단 채워주세요. 부서지는 게 분리되지 않도록. 그래서 이 상태에서 제대로 켜지는지 확인을 해보시고, 켜졌죠? 제대로 켜지는지 확인을 해보시고, 일단 불이 들어온다는 건 배터리 연결은 제대로 됐다는 겁니다. 그리고 이제 게임에 들어가시면, 어, 이거를 바꿔 껴야 되나? 어, 실수했다. 이쪽이 아니라 이쪽이었지. 자, 그래서 음, 비디오 캡처 갖고, 자, 이제 여기서 제대로 작동을 하는지 확인을 해볼게요.
캡콤 플레이스테이션. 소리는 안 나는데 제가 일부러 안 나게 해놨으니까 잘 되고 있는지 모르겠네요. 짧은 영상이긴 하지만요, 이렇게 수리는 완료됐습니다. 이게 아까 말했던 그 부품, 작은 부품, 그것만 좀 쫀쫀하게 당겨 주시면은, 이제 기존에 이게 어떤 문제냐면은 쓰다 보니까 이거를 이게 누르는 경우가 많아요. 누르는 경우가 많고 이렇게 막 하다 보면은 엄지손가락이다 보니까 이쪽으로 부하가 많이 걸립니다. 이런 식으로. 그러다 보니까 아까 그 링이 많이 손상이 되는데, 그 상황에서 이쪽으로 사용을 많이 하다 보니까 그게 눌려버린 거예요. 눌려서 자동으로 입력, 그러니까 계속 살짝만 이렇게 자극을 해도 그게 눌려, 아까 그게 약해졌기 때문에 살짝 이걸 입력을 하는, 모두 뭘로 입력을 하던 간에 이렇게 누르거나 뭐 이렇게 가만히 있거나 해도 이게 좌로 이렇게 자동으로 입력이 되는 걸로 되어 있었던 거예요. 가만히 있어도 안쪽에서는 이렇게 입력이 들어가고 있었던 거죠. 계속 가만히 있어도 뭐 가끔씩 뭐 이렇게 이렇게 찌, 지 혼자 찔끔찔끔 이런 식으로 계속 하는 반응이 있었, 있었을 텐데, 제가 방금 보여드렸던 그 영상대로 그 부분을 이렇게 늘려주시고 안쪽으로 늘려주시고 다시 결합을 하면은 그 부분 다시 그 탄력이 생겨가지고 이렇게 바-, 음, 뭐라고 할까, 저항감이 생긴다고 할까요? 그래서 이제 음, 부드럽게 잘 됩니다. 이 현상은 앞으로도 쓰다 보면은 같은 현상이 계속 나타날 거예요. 그때마다 똑같은 시술을 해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패드 수리하는 방법이고요. 뭐 버튼도 잘 다 눌리는 것 같아요. 아까 오엑스 버튼도 뭐 확인을 해봤고, 음, 세모 버튼도 잘 되고, 뭐 버튼 쪽은 뭐 만진 게 없으니까 뭐 기판만 잘 맞았다면은 정상적으로 작동할 겁니다.
만약에 뭐 이제 분해하다가 조금 망가뜨릴까 걱정이시면은 어차피 얘 버리는 셈 치시고 저처럼 패드를 하나 사세요. 이렇게 패드를 하나 사시고 이 예비용이 있으니까 걱정 말고 분해하세요. 그러면 됩니다. 그럼 마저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그리고 이제 이 친구는 이렇게 계속 패드가 완전히 박살 날 때까지, 완전히 수명이 다 할 때까지 써먹다가 문제가 발생하면 분해해보고 수리도 해보고 하는 정도로 쓰고, 이제 완전 얘가 죽어서 더 이상 못 쓰겠다 하거나 아, 음, 고치기 귀찮다 그러시면 아까 말했던 예비용 패드를 쓰시면 됩니다. 솔직히 말해서 패드를 소모품이라고들 해요. 어, 솔직히 말해서가 아니라 다들 그렇게 얘기를 합니다. 패드는 소모품이다. 하지만 소모품도 얼마든지 고쳐 쓸 수 있다. 그럼 가장 걱정되는 건 이 부품이 도대체 뭐냐 하는 건데, 이 부품 분명히 덜, 절단면을 보면 어디서 부러진 거거든요. 이게 어디서 부러진 건지 모르겠어. 패드에서 부러진 건지 아닌지. 옵션 키도 잘 눌리고 쉐어 키도 잘 눌리고 플스 키도 잘 눌립니다. 방향키도 잘 입력하고요. 화면도 잘 돌아갑니다. 훈련장에서 한번 테스트 해볼까요? 맵키도 잘 눌리고 네모키 잘 먹히고 훈련구역. 이렇게 키가 먹히는지 한 번씩 확인을 해줘야 돼요. 뭐 따로 다른 건 만진 게 없기 때문에 정상적으로 작동해야 맞, 맞지만 가끔 뭐 제가 뭐 미스를, 이게 분해를 하는 거다 보니까 미스로 뭐 잘못 건드렸거나 할 수도 있기 때문에 잘 되고 있죠. 원래는 이게 이 상태에서 이렇게 선택을 누르잖아요. 이렇게 꾹꾹 누르면은 왼쪽이 입력되는 상황이 있었어요. 얘를 이렇게 선택을 이렇게 누르는데 이게 자동으로 자꾸 왼쪽으로 이렇게 삐깍삐깍 가는, 뭘, 뭘 선택하든 간에 이렇게 삐깍 가는, 이렇게 선택돼서 얘가 자꾸 물약 먹는 그런 상황이 났었는데 이거를 해결을 하는 겁니다. 이런 식으로 저는 해결을 했습니다. 실제로 고쳐졌고요. 단지 걱정은 얘가 뭐냐 이거지. 계속 누누이 말씀하시면 이게 뭔지 모르겠어요. 어디서 부러진 건지.
아무튼 이렇게 수리 영상까지 만들었고요. 이거는 유튜브에 올릴 겁니다. 감사드리고요. 저는 매일 점심시간 열두 시부터 오후 여섯 시까지 방송을 하고 있습니다. 시청해주신 분들 모두 감사드리고요. 음, 너무 걱정하지 마세요. 어차피 망가지면 새로 살 겁니다. 새로 살 거기 때문에 미리 하나 사두고, 예비용을 사두고, 그리고 얘를 분해하세요. 어, 금전적 여유가 없다면 뭐 중고로도 살 수 있는 방법이 있기 때문에 여러 가지 방법이 있습니다. 그러면 영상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모두 즐거운 게임 되세요. 바이바이.